음, 자, 가보자. 자, 앞에, 앞에 거 끝났고 지금 이렇게 짧게 짧게 나가는 겁니다. 강의 끝나면 쉬었다가 문제 풀고 쉬었다가 해서 가고, 얘들아 다음 주에는 이거 하루에 하나씩 풀어와봐. 문학강. 근데 산문문학 빼면 별거 안 되, 안 되잖니? 어? 운문문학 풀어서 니네가 문학적 감을 키우는 거니까 이거 여기서 문학 같은 것들 조금 더 많이 푸는데 반복되는 것도 많고 하니까 여기서 산문문학 빼고 운문문학 풀어오시고 문학 개념 가져오시며 그 다음에 다음 주에 뭐 한다? 어, 시험범위 나가는 거 바로 알려주길 바란다. 자, 어부사 시작합니다. 자, 앞에 안개고 매, 뒷매에 햇 비친다. 배 따라 배 따라. 이거 뭐라고 하지 얘들아 이거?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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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한다 이거를? 어, 후렴구라고 하죠. 후렴구. 그래서 어부사시사야. 어부사시사니까는 사계절이야. 사계절. 사계절이 뭐야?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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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수하기 때문에 이게 몇 수인 거야? 총 사십 수의 작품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십 개의 시조에서 몇 개를 이렇게 발췌하는 거란다. 그래서 봄의 이야기 일 번, 하, 여름의 이야기 이 번인데 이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면 배가 떠나는 거야. 떠나서 즐기고 배가 돌아오기까지의 과정이 어부사시사란다. 근데 이게 봄에 떠났다가 돌아오고 여름에 떠났다가 돌아오고 십수가 가을에 떠났다가 돌아오고 어디 어부 호수를 겨울에 돌았다가 떠나오고 그래서 사십 수인 거야. 그러니까 여름인 거고 연잎에 연, 연잎에 밥 사두고 반찬이나 장만 마라. 청야변 써니노라 녹사이는 가져오냐. 여름이기 때문에 비가 오니까는 비옷을 입었느냐 뭐 이런 뜻인 거야. 이런 게 이게 네, 무심한 백구는 자, 이거 뭐라 그래 이거 무심한 백구는 내가 주는 건데 제 주는 거야 뭐라 그래 이거 뭐라 그래 문학 개념으로 어? 이거, 이거 뭐라고 이거 이거, 이거 뭐라 그래 이거 어 갈매기죠. 내가 쫓는 거냐 제가 쫓는 거냐 이걸 뭐라고 한다고 이거를 물아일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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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백구가 물이야. 아 화자가 나야. 얘가 하나다. 물아일체. 왜 물아일체인지 알겠어? 내가 쫓는 건지 제가 날 쫓는 건지 하나가 됐기 때문에 모른다 뜻인 거야. 물아일체. 됐지? 그 다음.
음, 동사, 뭐 동사. 연식이 저물어 간다. 겨울에야. 겨울에 십이지, 십. 뭐니? 겨울에 이제 거의 끝났다는 뜻인 거야. 겨울에 나갔다가 거의 돌아왔으니 겨울에 텐인 거야. 텐. 그래서 어, 여기 여기 보자. 여기 보자 이거. 어부사시사의 마지막인데 어와 저물어 간다니까 뭐가 되는 거니? 이제 겨울이고 밤이 저물어 가지. 연식이 마땅토다 했으니까 이제 뭐냐면 쉬는 게 마땅토다. 이제 겨울에는 볼 게 없으니까 세상이 끝나간다. 쉬는 게 마땅토다. 배 붙여라 뭐야? 배가 육지에 배를 붙여라야. 이해되니? 출발 놀다가 육지에 이제 도착해야 돼. 그게 십 번이잖아. 십 번. 배를 붙여야지. 이제 항구로 돌아와야지. 그 다음 자, 가는 눈 뿌린 길 붉은 꽃 흩어진 때 흥치며 걸어가서니까 이게 어려운 게 뭐냐면 봐봐. 여기 육지야. 여기 육지. 바다로 나갔어. 돌아왔어. 이게 붙였어. 배를 붙였어. 항구에 붙였어. 육지, 육지. 육지지? 육지에 있는 가는 눈 뿌린 길 붉은 꽃 여기를 이제 또 흥치고 다 간다는 뜻이야. 이렇게. 육지에서도 놀겠다. 육지에서 놀겠다. 걸어가서 설월이 서봉에 넘도록 송창을 비껴 있자라는 게 뭐냐면 여기 가서 여기 있는 육지에 있는 집에 가서 설월 겨울에 있는 달이 서봉이 넘도록 서봉우리를 달이 넘도록 밤새 소나무 있는 창을 비껴 있자. 소나무 창에서 기대서 바라보겠다. 더 설명해봐 너 이거. 방금 뭐라고 했어 내가?
소나무
처음, 처음부터.
그 이게 이렇게 있던 다리 이렇게 높은 산 봉우리를 넘어가는 걸 소나무 거기 그래가지고.
그렇지. 그러니까 저물어 간다니까 여, 여기까지 어디? 배 붙이기 전이니까 어디야? 얘 어디야 지금 이거? 호수까지. 호수에서 육지로 배를 붙여야 되는 거지. 붙인 다음에 여기는 어디야고 여기는? 여기는 어디야? 여기는 육지인 거야, 육지. 알겠니? 육지에 와서 이제 간을 가가지고 이제 육지에서 즐길게요. 막 달 넘어가는 거 송창을 이렇게 창문 보러 바라봐야지. 뭐 이런 뜻이 동사 텐이야. 동사 텐. 어부사시사야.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혹시 나오면 대충 이런 눈치, 이게 이걸 모르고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 이거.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뭐 하겠다는 거야? 이게 지금 이런 이런다고 이게 지금. 알겠어? 이게 어부사시사라는 것이고 육 번 가본다. 육 번.
몇 번이니? 몇 번이 몇 번? 자, 가보자. 여기 보면 얘들아, 역설법은 있어 없어? 역설법은. 고전시가에 역설법은 거의 없죠. 근데 대구법은 있지요. 역설 없고, 설의법은. 설의법은 어디 있을까? 얘들아, 대구법 어디 있니? 여기 있잖아. 안개 앞, 앞에 안개 끼고 뒤에 요거는 무슨 법? 대구법. 그 다음 여기는 내가 쫓는 거냐 제가 쫓는 거냐, 이거 무슨 법? 설의법. 이렇게 하는 거야. 맞니? 그러면 거기서 이것도 있어. 역설법은 당연히 없지. 시간의 흐름은 맞지. 시간 흐름이야 지금 이거. 그래서 얘가 틀렸기 때문에 기역은 아닌 거야. 이 번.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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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니? 각 모든 배에서 연주하는 악기 소리 흉내내는 말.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지? 악기 소리가 뭐지 이거? 통일성 후렴구죠? 맞죠? 원래 지국청, 찌국청은 원래는 이게 악기 소리가 아닌데 이거? 악기 소리를 흉내내는 거는 아니고, 왜냐면 지국청, 지국청은 원래 이거 이거야. 찌그덩, 찌그덩 알아 이거? 노젓는 소리 있지? 찌그덩, 찌그덩 이걸 지국총이라고 한자를 빌려온 거고, 그러니까 찌그덩이가 노젓는 소리지 악기 소리가 아니야. 지국총 뭐라고 이거? 노젓는 소리야. 노젓는 소리. 찌, 그, 덩이 지국총이야. 그 몇 번이야 이거? 답이 없니? 어. 그럼 배 움직임 관련 후렴구 이거, 자, 배 움직임 관련된 건 찌그덩이지 이제 이건. 배 움직임이야 이게. 배 움직임 관련된 것이니까 뭐 배 떠라 배 떠라도 움직임인 거고 이것도. 아니겠죠? 일 번. 동일한 거 없죠? 이렇게 푸는 거야 이게. 자, 이런 게 뭐라고? 이런 게 문학 문제라고 자꾸 너희들 적응하라는 거야. 그래서 다 잘 맞고 있니 지금? 잘 맞고 있니? 그 다음 또 가보자. 자, 칠 번. 적절하지 않은 것은 몇 번?
자, 지금 요 문제가 칠 번 문제가 어려울 수 있는데 일단 보자. 강초는 유배 생활을 끝내고 은거하며 자연을 즐기는 거니까 맞는 거고요. 연잎에 밥 싸들고 어부사시사 공부하는 거야. 어부사시사. 이게 너희 학교 나올 수 있는 유명한 작품입니다. 어부사시사는. 자, 연잎에 밥수 반찬 장마 말하는 자연 속에서 검소하면서 청빈한 삶 추구했다는 거 맞고요. 내일도 이리하고 모레도 이리하라는 건데 요거 하나 보여줄게. 여기, 여기 한번 보자. 여기서 지금 내가 이거 하나 설명 안 한 것 같은데 위에 또 있니 얘들아 이거? 아이고 씨. 위에 있을 수 없어 이거. 아이고 뭐야. 추사, 하사, 어 추사 나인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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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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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할게. 어부사시사 중에 어? 가을. 오 뒤에 서리가 오니까 서리는 계절이 가을이라고 했지. 서리는 계절이 가을이야. 옷이 추운 줄 모르겠다. 오 뒤에 서리 오는데 내가 추운 줄 모르겠다. 닷 뛰어라 닷 뛰어라. 닷 닷이야 닷 닷. 닷은 이렇게 생긴 거지. 닷 이렇게. 도선 이거 이게 여기 어려워. 도선이 좁다라는 건 배가 좁기는 해요. 내가 타는 배가 큰 배가 아니야. 그러니까 소박한 배야. 하지만 부세가 중요해. 부세와 어떠하니 얘도 설의법이거든. 그러니까 부세가 중요한데 부세가 속세야. 즉 내 배가 작더라도 속세, 부세는 속세. 속세와 비교하면 어떠해? 누가 더 좋아? 자, 뭐가 더 좋다는 거니? 내 작은 도선, 배가 훨씬 더 좋다. 부세, 속세와 비교하면 내 도, 도선이 훨씬 좋아. 어떠하니? 뭐가 더 좋니? 어, 도선이 더 좋아. 부세는 싫어. 이런 뜻인 거야, 이게. 난 부세, 속세 싫어. 지구청, 지구청, 어사와. 내일도 이리하고 모레도 이리하자. 내일도 자연 즐기고 모레도 자연 즐기자. 이런 뜻이야. 그래서 부세는 속세고 속세와 비교했을 때 난 도선, 내 작은 배가 훨씬 더 낫다 라는 뜻으로서 가는 것이니까 어부사에 기억해 주고, 그래서 내일도 모레도 하는 건 어지러운 세상 떠나 자족적 삶을 살아가는 지식인 모습이 맞는 거야. 그러면 아까 내가 이거 있지. 가는 눈 뿌린 길 붉은 꽃 흩어진 데 흥치며 걸어가서잖아. 이게 육지잖아, 육지. 육지 내려서 가는 눈 말고 붉은 있는 것에 내가 흥, 흥취를 느끼면서 걸어가는 것이 감정이입이 아닐 수 있다라는 거야, 이게. 그냥 그거는 내가 걸어가는 길에서 내가 흥이 났다라는 뜻인 것이고, 그렇죠? 그래서 흥하며 흥취가 났다니까 간접적도 아닌 거고, 흥이 났다고 했으니까 네, 내가 난 흥이 많이 나요. 이건 간접이야, 직접이야? 직접.
그리고 여기 보자. 서로의 소복넘터 송창을 비껴나가는 것은 관찰자죠. 왜? 봐봐. 내가 집에서, 여기 봐봐. 집에서 창문으로 보는 거야. 창문으로. 창문에 딱 기대고 저 창문을 통해서 달 가는 걸, 야, 그 집에 가서 빨리 자, 자빠 자야 될 거냐, 술 먹고. 그게 아니라 집에 가서도 자연을 즐기니까 관찰자로 창문을 통해 달이 꼭대기 넘어가는 걸 새벽 때는 보는 거야, 이렇게. 어, 달 지나간다. 이러고, 이러고 있겠다는 뜻인 거야, 이게. 그것도 관찰자 입장에서 자연을 바라보는 석경지향성이다. 경치지향성을 띠고 있다. 이게 어부사시사입니다. 됐죠? 자, 자, 이거 삼 문 넘어가고요. 삼 문 넘어가고, 넘어가고, 여기 보자. 자, 제망매가. 이건 내가 이걸 왜 하냐면, 모든 학교에 너희들 고, 고이, 고이의 학교 내신이 똑같아. 자, 일단 이것만 본다. 제망매가 나왔죠? 그 다음 또 뭐 나왔어? 내가 그 설명했잖아. 유치장 뻔할 뻔짜죠. 이거, 이것도 다 강의 다 했고요. 그리고 길재. 이거 아니? 오백 년 도읍지를, 이거 어디야? 고려 오백 년 도읍지를 필마로 돌아더니 산천 의구한데. 이거 대조죠, 대조? 인걸은 간데없다. 어집어 감탄사, 삼음절, 태평연원이 꿈이런가 하느라. 이거 뭐라고 그래, 이거 얘들아, 이거. 나라 망하는 거 뭐라고 했죠, 이거? 맥수지타, 망국의 한, 어, 슬하. 자, 유병록의 안간힘. 야, 이거는 완전히 이거 수필 어디서 딱 가져온 거겠죠, 지금. 저런 작품 말고 이런 작품 안, 본 다음에 할아버지 슬하에 있다라는 것이고, 자, 십일, 십이, 십삼 풀고, 그 다음에 이제 십오 번 가볼게. 그러니까 다음 주에 풀어와, 이거. 제망매가, 청산별곡, 그 다음에 다 했던 거죠. 그 다음에 십오, 십육, 십칠 이런 것도 많이 풀어보라고. 십오, 십육, 십칠 많이 풀어보라고. 그 다음에 삼 문은 좀 빼고, 삼 문은 자기네 학교 거 아니면 빼고, 그 다음에 이제 부명고 이 학년 거. 이런 내신들을 너희가 할 줄 알아야 된다 해서 선생님이 지금 계속 문학 문제를 풀어주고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 됐니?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했습니다. 끝.